시우코기 구독과 좋아요 꾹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포트나이트를 해볼 겁니다. 근데 말이죠, 이번에 해볼 포트나이트는 돈 내고 해볼 겁니다. 보시는 분들이 좀 불편하실 것 같아서 제가 따로 이거 아이언맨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해 주십시오. 전 구매할 줄 모릅니까? 전 별 구매할 줄 몰라요. 구매해 주세요.
배틀패스 구매 눌러보세요.
구매 확인 눌러요?
네.
그거
네, 1,000원이면 되겠네요. 1,000포인트. 네.
구매할게요.
구매 누르세요.
네.
보자. 카카오페이가 편하겠네요. 요거.
아, 오케이.
예, 그걸로 해주시고요.
네.
주문하기 눌러보세요. 네.
네. 네, 절대로 광고 아니고요, 여러분.
네.
결제요?
지금 결제. 네, 눌러보세요.
네, 절대로 광고 아니고요, 여러분.
네, 전체 동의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다음.
잠시만요. 이제 제 차례네요.
네, 드디어 시우코기의 아버. 아까도 하려고 했는데, 일할 게 있어서 잠깐 다녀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못 찍었어가지고 지금 해보는 겁니다. 아, 미리 그때 해놓을걸. 그쵸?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전화해야 되네. 죄송합니다. 아, 전화는 아니군요. 제가 결제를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모릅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결제해놓을걸.
네, 결제 된 것 같은데, 이제?
네, 지금 결제됐어요.
지금? 네, 결제된 거죠?
이메일. 이제 완료됐네요.
오, 돈이 들어갑니다. 돈 들어갔어요.
오, 돈이 들어왔어요. 오, 네, 여기 봤어요?
예, 예, 예.
여기?
네. 이제는 아까 사고 싶었던 아이템을 구입을 하셔야죠, 다시.
네, 여기에서 샀어. 1번.
배틀패스 구매. 뭐죠?
요거.
네네네. 구매하세요.
이거는 지금 구매라고 누르면 되겠죠?
네네.
지금 구매 누르겠습니다.
네.
오!
된 건가요? 잠금 해제됐네요.
네! 뭐야? 이게 다 되는 거예요? 설마?
아, 그걸 다 산 거예요? 설마요. 그러진 않겠죠.
다음. 장착. 장착.
우리는 아이언맨을 샀는데 왜 토르가 나오나요?
아, 이게 모든 거를 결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만요.
다시 한번 어떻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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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거 스킨을 바꿔야 되는데, 이거 스킨 바꾸는 법 모르는데? 잠깐만요. 이거에서, 왜 우리 이걸 사줬죠?
왜 토르가 돼 있죠?
이상하네?
우리 아이언맨 샀는데?
그럼, 이상하네?
돈은 없어진 거 아니죠?
헐. 왜 이러죠?
그 저 밑에 있는 건 뭐예요? 다시 그 앞으로 가보세요.
저장.
맨 밑에.
네?
이건 뭐 아니네.
아, 이거는 아닌데?
이상한데 우리 토르가 사신 것 같은데 이거 이상하게 아이언맨이 아니고? 그 여자는 뭐예요 또? 여자도 사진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닐 텐데? 잠깐만. 이상한데?
아까 여자 사진 것 같아요.
아,
그 여자 한번 보세요 다시.
플로드 저장. 이래서 토드를 하시는 분들이 많구나.
이게 그냥 잘못 사진 것 같은데 이게 그쵸?
네.
아하, 이거 어떡하죠? 이거 환불이 되나요 다시?
됐어?
뭐 잘하면 환불도 될걸요 아마? 다시 환불하고 아마
환불 지금 해야 되지 않습니까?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방금 전화했잖아요.
구입 아니요, 그 전화가 아니고 구입 내역을 한번 보세요.
네?
구입 내역, 나의 플레이어 정보?
아, 이거
저기 보면은 플레이어 정보?
플레이어 정.
예, 프로필. 아니, 그건 아니네요.
네. 잠깐만.
아이템 상점에서 골라야 되는데.
아니야, 보관함에는 없는데? 잠깐만. 도전맵, 만화책, S. 내가 분명히 다, 뭐야? 이거 다 구매된 거야?
아니, 레벨 내가 구입할 수 있는 게 따로 있고.
어?
영웅 78레벨 구매.
뭐야, 그럼? 잠깐만. 이거 뭐죠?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데? 뭐야? 이건 잠금 해제를 해야 되나 따로? 뭐죠?
아이언맨을 가보세요.
아니, 아이언맨으로 가면 아닌데. 나 아이언맨 어디 페이지? 나 아이언맨 어디 페이지? 여긴데?
거기 있네요. 93. 71레벨에서 구매할 수 있대요.
응? 잠깐만. 등가? 뭐야? 그럼 이제 스킨. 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레벨이 올라갈수록 바뀌는 거 아닐까요, 혹시? 이거? 잠금 해제가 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게?
그런가 봐.
올라갈수록?
아, 잠깐만. 여기 보면은 여기 이게 있는데 이걸로 레벨이 올라가는 거?
아마 레벨이 71레벨까지 올라가야 아마 저기가 되나봐요. 저기 아이언맨이. 그런 거 아닐까요, 혹시?
아, 그러네.
그쵸. 레벨이 올라갈수록.
이게 내가 지금 이게 샀으면은, 아, 이거 거의 사기인데? 거의 사기인데? 이거 샀으면은 이거를 하면 레벨이 깎이고, 제가 유튜브를 봤을 때는 이렇질 않아가지고.
다시 한번 구입 한번 해볼까요, 이거? 71레벨 구매.
아! 잠깐만.
아, 레벨도 구입을 하려면 또 그 10,000원어치를 또 사야 되네요.
아닌데? 아니, 잠깐만요. 알 것 같아요. 여기 있죠, 요거.
네.
요걸 따로 구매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그거 구매한 거 아니었어요?
나중에 알립니다.
네.
어허. 어? 이게 왜 나와? 아, 상당히 당황스럽네요. 이거를 다음 편을 일단 찍어야 되는지 말지는.
근데 보관 한번 가보세요. 그 아까 여자 있던 데는 뭐였죠? 저 여자도 하나 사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둘 중에 고를 수 있는 건가 봐요. 지금 레벨에서.
제가 만화에서 봤을 땐 이렇지 않았어요.
제가 봤을 땐 이 레벨에서는 지금 토르랑 그 여자를 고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71레벨까지 가야 아이언맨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레벨을 게임으로 올리든지 아니면 돈 주고 레벨을 사든지.
돈을 내고 올리는지?
예.
이거 거의 이거 뭐 두 개 다 사야 된다는 건데?
그럼 거의 우리 낚인 것 같은데요, 이거?
그러니까요. 완전히 낚였는데?
완전히 낚였네요.
네.
7천 얼마 날라갔네요.
네.
그냥 토르로 만족하죠. 뭐 7천 얼마에 토르로 샀으니까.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면 이게 레벨업을 하는 것도 그렇게 느리게는 되는 게 아니라서.
지금 현재 레벨 한번 몇 레벨인지 알 수 있나요?
네, 알 수 있습니다. 플레이에서 여기 우리는 22레벨입니다.
아유, 22레벨이네요.
잠깐만, 나 왜 스킨 왜 나, 잠깐만. 제가 보관함에서 제가 스킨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세요.
일단 이거는 다음 화까지는 제가 레벨을 좀 올려놓고 좀 나중에 또 찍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해놓고 계속 하던지 해야겠네요.
그래야 되겠네요. 이제 레벨을 올리면서 한번 해봅시다.
네.
레벨까지 돈 주고 사기엔 좀 그렇잖아요.
네.
네, 우리 열심히 게임을 해서 레벨을 한번 71까지 올려서 아이언맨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러면은, 네?
맛배기로 한 게임 할까요? 맛배기로 한 게임 할까요?
그러면은, 잠깐만요.
레벨도 올릴게요.
일단 예고편은 한 개 찍고,
네, 토르로 한번 처음으로 한번 해보죠.
예고편을 일단 한번 찍어서 지금은 녹화를 중단을 시킬 거거든요.
아, 이제 여기서 끝낼까요?
이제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게 새로 생긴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낚이지 마세요.
네, 지금, 어이구. 지금 또 녹화를 올릴 테니까, 네, 속상해 하시지 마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보도록 하죠. 그럼 안녕. 아, 제 모습이 안 나오죠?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가 많을수록 시우코기 행복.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 좋아요.